안녕하세요. 오늘은 도시 텃밭에서 사용할 수 있는 친환경 소주방제제 만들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도시 텃밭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해충 방제를 위한 친환경 소주 방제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준비물은 삼십 도짜리 담금 소주, 소주는 도수가 높은 것을 사용해야 합니다. 그리고 요구르트, 물, 이 세 가지를 가지고 만들어 보겠습니다. 보조 준비물은 눈금이 있는 비커와 혼합액을 담을 수 있는 스프레이통을 준비합니다. 담금 소주와 어, 물과 요구르트 어, 비율은 어, 오십 대 오십 대 일 비율로 합니다. 어, 스프레이 용기에 맞도록 양을 결정합니다. 오백오십 씨씨 스프레이 통에 담을 것이기 때문에 담금 소주는 이백오십 씨씨, 물 이백오십 씨씨, 요구르트는 오 씨씨 정도입니다. 담금 소주 이백오십 씨씨를 붓습니다. 눈금을 보고 적당히 이백오십 씨씨를 넣습니다. 그리고 미리 준비한 물 이백오십 씨씨를 넣습니다. 그리고 나서 요구르트 오 씨씨를 작은 용기에 붓습니다. 오 씨씨를 비커에 넣습니다. 이렇게 혼합된 세 가지 액을 준비한 스프레이 빈통에 넣었습니다. 이렇게 혼합된 액을 다 넣은 다음에 스프레이 뚜껑을 닫고 흔들어주면 친환경 소주 해충 방제제가 완성이 됩니다. 이렇게 만든 어, 친환경 소주방제제는 도시 텃밭이나 옥상, 베란다에 심은 채소에 벌레가 생기기 전후로 어, 뿌려주면 진딧물이나 해충 퇴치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텃밭에 심은 채소는 우리가 먹을 것이기 때문에 화학적 방제보다는 친환경 방제제나 물리적 방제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